팔월 삼십일일 주일 하나님이 주신 말씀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오늘은 에베소서 열일곱 번째 강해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이 무엇인가를 깨닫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깊이 깨달으면 하나님의 모든 충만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충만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은 충만의 비밀이었던 것이죠. 무엇을 깨달아야 하느냐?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깨닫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일평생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더욱 깨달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가 아닙니다. 우리가 형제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가 아닙니다. 바울이 우선적이고 근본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우리의 사랑이 아닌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묵상하는 것보다 더 큰 즐거움은 없습니다. 참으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큰 위험은 우리에 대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활동과 우리의 문제들에 관해 생각하는 데 시간을 많이 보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에 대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것이며 그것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상 교회의 위대한 능력의 근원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그리스도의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크기를, 그 크기에 대한 용어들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사랑의 너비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경계를 넘어 넓은 범주에 미치는 사랑이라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입니다.
시작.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각 족속과 언어와 백성과 나라 가운데 있는 자들을 그리스도의 피로 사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한정되어 있어요? 아니죠. 각 족속과 언어와 백성과 나라에 미쳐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를 말해주죠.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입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마찬가지죠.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언어에서 이스라엘의 범주를 넘어서고 있죠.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의 대상이 된다는 것이죠. 구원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역사를 통해 오늘날과 같이 그리스도를 찾는 자가 줄어들고 있는 이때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이 너비에 대해 생각하는 것은 우리에게 큰 용기를 주고 소망을 줍니다. 유대인들이 실패하게 된 궁극적인 원인 중 하나는 그들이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 것은 물론 그것을 알지 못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랑의 이 너비에 대해 결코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선민 사상에 사로잡혀 있었죠. 그들은 구원이 오직 유대인에게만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알게 된 바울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구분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어떤 사람이 어느 날 예수께 가서 묻습니다. 구원을 얻은 자가 적으니까? 라고 묻습니다. 성경을 통한 하나님의 대답은 이것입니다. 이방인들의 충만한 수와 이스라엘인의 충만한 수가 구원을 받아 모두 모인 것을 볼 때에 우리가 놀라게 될 것이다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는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길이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길이는 무궁한 사랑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궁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는 고로. 여러분은 여러분을 향한 그리스도의 무궁한 끝이 없는 그 무궁한 사랑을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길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에게 이것은 영원 전부터 시작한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시간과 인간이 창조되기 전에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이 어떤 의견 일치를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구속될 사람들의 구원에 관한 의견을, 의견의 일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구원할 것인가에 대한 정하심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인간의 타락을 미리 알고 계셨으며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입니다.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인간의 선행을 기준으로 예정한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선행을 미리 내다보고 예정하신 것도 아닙니다. 기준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었습니다. 구원의 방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이었고 그 결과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언제 정해졌어요? 창세 전에 예정하신 것이었고 우리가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에 이 모든 것이 창세 전에 예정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그때부터 시작된 오랜 길이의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은 갑자기 온 것이 아니었으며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것은 창세 전부터 있었던 길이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오래 전부터 사랑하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우리의 이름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구원받을 자로 기록된 것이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인 창세 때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팔 절입니다. 시작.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께서 나를 알고 계셨다라는 이 사실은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이 정도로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분은 창세 전부터 우리를 알고 계셨으며 우리의 이름은 그분의 책에 이미 기록되었었고 그 기록대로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우리를 향한 사랑의 길이의 시작이죠. 그리고 그 시작은 영원토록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을 것이며 항상 동일한 사랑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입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사람은 늘 변하죠. 사람의 사랑은 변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길이, 그 사랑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사랑입니다. 앞으로도 어떤 일이 일어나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변함없을 거라는 것을 여러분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것처럼 그분의 사랑도 항상 동일합니다. 그 사랑은 끊임없이 계속됩니다. 그 사랑은 갑자기 중단되지 않으며 다시 시작하지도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포기하거나 저버리는 사랑이 아니며 우리의 죄나 잘못으로 인해 취소되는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의 길이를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 탕자의 비유입니다. 둘째 아들은 어리석어서 그의 집에서 그에게 보인 사랑을 박차고 그 나라에서 멀리 떠났습니다. 먼 나라에서의 지나친 허영과 값싼 쾌락들 때문에 그의 돈을 전부 탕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아버지는 아직도 그를 사랑했으며 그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으며 돌아왔을 때 아낌없는 축복을 내렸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끈기 있게 오랫동안 참으시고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자기 백성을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의 표본입니다. 우리가 어리석게도 주님에게 등을 돌리며 슬프게도 그에게 대적하여 죄를 지을 때조차도 그분의 여러분을 향한, 우리를 향한 사랑은 여전히 계속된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보다 더 놀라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묵상하고 숙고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때때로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다고 생각하고 그분께서 우리를 떠나셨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은 우리가 그 사랑을 깊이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근심이나 문제나 시련이 닥쳐오고 어려움이나 실망과 마주했을 때 우리는 그분의 사랑은 어디에 존재하는가 라고 묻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에 대한 대답은 그의 사랑은 항상 그곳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진리를 다음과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바울은 이 사랑을 확신했습니다. 우리의 영성이 자라간다라는 것, 우리의 영적인 삶이 자라간다는 것은 이 사랑을 더욱더 확신해가는 삶이에요. 바울에게서 놀라운 기적의 일들이 일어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바울은 이 사랑을 확신했죠. 예수님의 손에서 여러분을 빼앗아 갈 수 있는 것은 일부 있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아무것도에는 여러분의 죄와 허물도 포함됩니다. 모든 것이 여러분을 대적하고 떠난다고 할지라도 그분을, 그분으로 하여금 여러분을 저버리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도 이 아무것에 해당됩니다. 여러분 자신의 어떠함도 하나님의 여러분을 향한 사랑을 저버리거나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에게서 거두는 일은 결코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랑은 영원 무궁토록 계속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온전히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시는데 온전히 이룬다라며 온전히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참 좋은 말씀이죠. 그분은 온전히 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불완전하게 구원하신다는 거 아니죠. 대충 구원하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어떻게 온전히 구원하신다. 다하지 못한 일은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자기 백성을 위한 그분의 사랑은 그 구원의 계획이 완성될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사랑의 깊이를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하나님의 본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인간의 모습으로 죄와 수치로 가득 찬 이 세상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손에 의해 고난을 당하시고 오해를 받으시고 증오와 적대와 악의를 받으셨습니다. 침뱉음을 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오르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분께서 왜 이 모든 일들을 해야만 했습니까? 왜 이 모든 것을 당하셔야만 했을까요? 놀랍게도 그 대답은 여러분과 저를 위한 그분의 사랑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사랑을 불러일으킬 만한 어떠한 것이 있었습니까? 아니에요. 어떠한 것도 없었다라는 것을 기억할 때 하나님의 사랑은 더 위대하고 더 깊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우리는 모두 양과 같아서 잘못된 길로, 그릇된 길로 나아가고 있을 때였어요. 로마서 삼 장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의 대상이 된 우리의 처음 자리를 적나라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를, 우리가 변화됐을 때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자기의 목숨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런 모습일 때 우리를 위하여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희생하셨다는 것이죠. 어떻게 돼 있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도다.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저희 눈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우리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고 경멸당하신 것은 이러한 사람들을 위해서였습니다. 우리가 아직 원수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은 죽으셨고 그 사랑의 깊이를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깊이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분의 사랑의 높이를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높이라는 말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궁극적이고 최종적인 목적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높이죠.
많은 사람들은 죄 용서가 그리스도의 사랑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만 멈춰버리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사랑의 높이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없앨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의를 주시고 우리를 높이셨어요. 우리를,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형벌로부터 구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받아 흘려보낼 하나님의 후사가 되게 하시려고 죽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높음은 이 연합의 원리로부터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우리를 자기 몸의 한 부분으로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그와 함께 연합하여 죽었고 그와 연합하여 함께 살아났고 그와 함께 부활하였으며 그와 함께 하나님의 우편에 앉게 되었습니다. 법적으로 앉아있는 자가 되었고 또한 장차 영광의 몸으로 변화되어 실제로도 앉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상에서 그분의 아버지께 드렸던 마지막 기도에서 그 사랑의 높이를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이처럼 끝이 없습니다. 우리를 향한 그분의 소원은 우리가 그와 함께 있고 그가 영원 전부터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한 그 영광을 우리가 보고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죄 많은 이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해, 구원해 내시는 것, 그것에 만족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영광스러운 곳에 그와 함께 있고 거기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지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성령을 통해 이 모든 영광의 그 일부 자락을 누리는 영광을 또한 보내고 있습니다. 사랑에 빠진 자가 항상 자기의 사랑의 대상과 함께 자기의 모든 특전과 축복과 기쁨을 나누어 갖기를 갈망하는 것처럼 우리의 주님도 우리가 그분의 영원한 영광을 누리고 즐거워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분께서는 에베소서 오 장에서 바울이 말하는 바와 같이 우리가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될 때까지 만족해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를 위한, 그리고 그분의 사랑하는 모든 자들을 위한 그분의 뜻입니다. 우리는 영과 혼과 육이 영화롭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가 승리할 때 법적으로 영화롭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현실적으로도 그 영화로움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흠도 결점도 주름 잡힌 것도 없는 완전하고 완벽한 자가 되었다라는 확신의 믿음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현실적으로도 지어져 갈 수 있도록 성령을 통하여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살펴보았습니다. 측량할 수 없는 정도여서 우리는 일부만을 본 것일 뿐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그리스도의 이 사랑에 대한, 우리를 향한 이 사랑에 대한 지식과 깨달음에 우리가 더욱 자라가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에서 여러분을 패배시키고 약화시키는 육과 육신과 마귀를 허용한 적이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이 사랑을 생각하고 깨달아가는 것이 그러한 것들을 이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교회들이 당면한 커다란 어려움은 우리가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소하고 비본질적인 행동과 토론을 하는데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과 이 사랑의 지식으로 충만하게 채워진다면 우리는 완전히 변화될 것입니다. 우리를 강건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그리스도의 우리를 향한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 사도의 이 기도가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능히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는 것에 더욱 자라가는 일평생 이것이 우리의 소원이 되는 참 행복한 축복의 그리스도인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바울이 끊임없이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 한 이 기도가 우리에게도 더욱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소망이 되고 우리의 소원이 되게 하옵소서. 넘치는 그리스도의 우리를 향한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그 깊이에 대한 지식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자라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의 영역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전쟁과 재난의 땅에 구원자로 임하여 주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주의 자녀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낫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드린 예물 위에 기름 부으사 쓰이는 곳마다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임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새롭게 하심의 역사가 그리스도의 우리를 향한 사랑의 지식과 앎과 그 믿음에 더욱 자라감으로 하나님의 모든 충만으로 충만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하는 주 안에서 의롭고 흠없고 거룩한 교회 가운데, 선교사님들 가운데, 북녘 땅과 민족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한 주간도 그리스도의 여러분을 향한 그 사랑의 크기에 대해서 깊어지는, 그래함으로써 하나님의 모든 충만을 경험하는 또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